찬미 예수님, Bona쌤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위령성월 작품 업로드한 후에 이런저런 일들이, 일들에 치여서 업로드를 하지 못했어요. 추석이 지난 지 한참 지난 것 같은데 이제서 추수를 하는 걸 보니 올해는 가을이 좀 늦은 것 같습니다. 요즘엔 들에 나가도 그렇고 정말 가을이 가을가을합니다. 지난주에는 저희 집에서 가까운 진천 농다리에 다녀왔어요. 항상 농다리 갈 때마다 너무 평화롭고 참 예쁜 아름다운 곳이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준비한 작품은 평신도주일 작품입니다. 올해 평신도 주일은 연중 제삼십이 주일인 십일월 칠일입니다. 평신도라고 하면 성직자를 제외한 모든 신자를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백성으로 선택하신 평신도의 역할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될 수 있는 평신도 사도직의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 정신에 따라서 천구백육십팔 년 한국 천주교 평신도 사도직 협의회가 결성되었고요. 해마다 대림 제일 주일을 평신도 사도직의 날로 지내기로 하였답니다. 그 뒤 천구백칠십 년부터는 연중 마지막 주일의 전 주일을 평신도 주일로 지내오다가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연중 마지막 전 주일은 세계 가난한 이의 날로 정하면서 이천십칠 년부터는 한 주 앞당겨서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 평신도 사도직의 역할을 깊이 묵상하면서 작품을 준비해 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평신도들로 하여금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는 소명을 주신 것에 대해서 묵상하고 어떻게 표현하는 것이 좋을까 고민하다가 꽃을 이제 시작하는 분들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네, 해봅니다. 음, 가을엔 색감이 좋은 열매들이 많이 나와서, 어, 꽃을 많이 사용하지 않더라도 아주 풍성하고, 어, 멋스럽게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낮은 수방과 사각으로 된 약간 깊은 화기를 이 작품 크기만큼 거리를 두고 배치한 뒤에 말채로 이렇게 교회를 상징하는 사각 프레임을 간단하게 엮어서 화기를 연결해서 꽂아두고 잎새란 외에 양쪽 화기에 꽃을 이제 꽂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말채나무를 한 오십삼 센티미터 길이로 여섯 개를 잘라서 틀을 만듭니다.
말채를 사각 형태로 엮을 때 케이블 타이로 묶어줄 거고요. 말채나무 밑 가지는 굵고 또 위쪽은 이렇게 점점 가늘어지기 때문에 사각으로 만들 때, 이 틀을 만들 때 굵은 쪽하고 가는 쪽이 서로 이렇게 만나게 해서 균형을 조금 맞춰줍니다. 케이블 타이 색상은 이 말채와 비슷한 게 좋을 텐데 지금 적색이 몇 개밖에 없네요. 그냥 어, 아쉬운 대로 이거 검정색도 같이 써야 되겠어요. 어, 케이블 타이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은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이렇게 톡 튀어나온 머리가 있고 납작한 얼굴이 있어요. 이 얼굴 쪽으로 이렇게 꿰어서 살살 잡아다니면서 움직이지 않도록 바짝 조여주면은 됩니다. 네, 오늘 이 틀은 어, 튼튼하게 엮을 게 아니고 사각 이미지만 만들어서 어, 양쪽 기둥과 이렇게 바닥 쪽은 잎새란으로 곧게 펴지 않은 것을 이렇게 좀 가려줄 거예요. 네. 이 깊은 사각 화기는 폼 반장짜리를 어, 겹쳐서 이렇게 두 장을 넣어줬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게 말채 가지 한 세 개쯤 어, 꽂아서 고정시켜 줍니다. 음, 화기를 프레임이 올라앉을 넓이가 되도록 이렇게 띄워놓고 어, 화기 높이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수평을 잘 맞추어 줘야지 돼요. 어, 그런데 이제 말채 이 사각 프레임이 아래쪽 수평은 지금 잘 안 맞아요. 하지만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게 잎새란으로 수평으로 이렇게 가려서 어, 커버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꽃을 아래쪽에 이렇게 꽃이 꽂아지면은 그 부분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 이, 어, 잎새란, 어, 수직과 수평이 서로 이렇게 맞물리는 그 부분 작업한 게, 어, 편집하다 보니까 없어서 이 부분만 급하게 <laughs> 제가 이렇게 영상을 다시 찍었는데 설명이 제대로 될지 모르겠어요. 왼쪽 그 말채 앞에 세워주는 잎새란 한 대, 수평으로 된 말채 높이쯤에 잎새란을 이렇게 세로로 길게 두 장이 지나가도록 세로로 이렇게 길게 이렇게 찢어줍니다. 그래서 잎새란을 이쪽 오른쪽 그 화기에다가 수직으로 꽂아서 말채 아래쪽 수평 높이만큼 그 부분을 이렇게 꺾어 가지고 접어서 허리를 접는 거죠. 그러니까 어, 왼쪽으로 눕혀서 수직으로 서 있는 잎새란에 이렇게 깨어서 넣어줍니다. 이런 모습이 되도록 음, 그렇게 해준 겁니다.
<laughs> 이해가 되셨을려나 모르겠네. 아이고, 이 부분을 글쎄 제대로 못 찍어서 죄송합니다. 네, 여기에 꽃은 낮은 화기 쪽에는 실국화와 어, 돈나무 열매, 음, 장미를 한 세 송이만 꽂아줄 거예요. 그래서 서로 어울리게 이렇게 그룹핑 해주되 뒷 배경인 이 사각 프레임을 좀 더 돋보이게 꽃 그 높이를 어, 적당히 나지막하게 꽂아줍니다. 네, 오른쪽 높은 어, 화기에는 낙상홍 열매를 어, 수직으로 세워주고 붉은 장미를 네, 일곱 송이 꽂아줍니다. 전체 높이의 한 삼분의 일 지점까지 네, 그 이상 더 높이 올라가지 않도록 네, 그렇게 꽂아줍니다. 그러니까 같은 계열의 소국으로 장미 사이 빈자리를 채워줍니다. 전체적으로 이 작품을 볼 때 두 그룹이 네, 느껴지도록 그렇게 해서 어, 살짝 공간감이 예, 느껴지도록 그렇게 꽂았는데 어, 그렇게 느껴지나요? <laughs> 네. 우리 평신도들이 사도직을 잘 수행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영적인 양식이 되는 하느님의 말씀이 항상 필요한데 어, 묵주기도 신비 안에 그리스도의 생애가 다 녹아있는 음, 복음서가 요약되어 있는 그런 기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신앙의 무기라고 할 수 있어서 이 지난번에 묵주기도 성월에 사용했던 그 상징 어, 묵주도 함께 연출해 봅니다. 음, 안쪽에는 이끼를 깔아주고 바깥 라인은 어, 화산석 검정색을 이렇게 띠를 둘러 주었습니다. 네, 이렇게 평신도주일 작품을 마무리해 보았습니다. 네, <laughs> 오늘도 어, 제대로 여러분들이 시청하실 때 속 시원히 <laughs> 잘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찍지 못해 가지고 편집이 또 마음에 안 듭니다. 네, 지금 영상 찍어 놓은 작품이 아직 두 작품 더 있는데 지금 편집할 시간이 모자라서 어, 다음 주 중에는 두 작품을 다 올리도록 애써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다음에 또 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